Hey Louise, what you trying to do? Louise, Louise, what you trying to do?
그 예술인들이 하는 활동의 예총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공연을 간단하게 한 10분 정도 두 가지 정도를 준비를 했습니다. 시후에 또 어르신들이 시조창을 한번 또 오랜만에 보여주신다 그래서 시조창하고 우리 음악협회의 플룻 공연을 같이 잠시 감상을 하고 공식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함양시조협회 회원분들, 예, 시조창 지금 바로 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공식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2014년 한 해 동안 함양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노력하신 분들께 수여하는 함양문화예술인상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분이 총 8분인데 공간이 좀 좁은 관계로 두 분씩 이렇게 해서 예, 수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이야기 꼭 해야. 예. <clears throat> 예, 제2014-12-015 함양문화예술인상 국악부문 성명 강성갑 귀하께서는 함양군의 향토문화예술 발전과 문화예술 정신을 고취 앞장서 귀감이 되셨습니다. 이에 2014년 함양문화예술인으로 선정하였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선비의 고장 함양문화예술 발전에 앞장서 주시기를 바라며 함양문화예술인의 마음을 담아 축하드립니다. 2014년 12월 13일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회 총연합회 함양지회장 박순복. 예, 제2014-12-25 미술부문 강봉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2014-12-4호 함양문화예술인상 사진작가부문 각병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2014-14-5호 함양문화예술인상 연극부문 노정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박수 소리가 별로 작은 거 보니까 제가 받아야, 내가 받아야 되는데 이런 마음을 갖고 해왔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 예. 예, 그 정도는 돼야 축하하고. 제2014-14-12-35 함양문화예술인상 문학부문 금갑정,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2014-12-6호 함양문화예술인상 음악부문 이진후, 이하 내용은 전과 동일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 비싼 겁니다. 조심하십시오. 예. 뭉쳐 오시는데도 아마 연예예술협회 지부장님 특별히 좀 배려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히 좀 두 분을 선정을 해서 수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예예술 부분 가수 거창한 씨 그리고 가수 현비 씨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수 거창한, 이완영은 정가 동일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2014-12-85 함양문화예술인상 연예예술인 부분 가수 현비, 이한영은 정가 동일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우리 박순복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이제 다산한 단안했던 한 해가 다 지나간 것 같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내년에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수상을 하시는 분들에게 축하를 드리고 또 이 행사에 참여해 주시기 위해서 축하를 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임창호 군수님 또 유성학 부의장님, 진백령 도의원님 그리고 또 우리 임재구, 김정희 의원님을 비롯해서 참석을 해주셔서 축하해 주셔서 고맙고, 특히 우리 또 체육회 수석 부회장님께서 또 길이 참여해 주시고 저희 또 예총 직전 회장님이 참여하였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예총이 지금까지 나오면서 상당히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한 해 동안 주어진 그런 행사에 동참해 주시고 또 열정적으로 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 대로 올해가 마무리된 것 같은데, 앞으로 우리가 좀 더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이제 하다가 보면은 공연하시고 전시하고 하는 데는 조금 괜찮지만 공연하실 때는 준비하시느라고 또 뒤에 계시고 여러 가지 그런 하다 보니까 좀 힘든 그런 것도 있지만은 앞으로는 좀 일사불란하게 해주시고 또 군수를 비롯해서 그 자리에서 같이 계실 거니까 많은 간담회 식으로 해서 많은 말씀들을 나누시고 지역을 발전을 위한 얘기라면은 전부 됩니다. 개인적이 아니고 전체적인 단체적으로 말씀을 하신다 하면은 오늘 저녁이 좀 더 의미 있는 시간이 안 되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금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고 또 협회 국장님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겁니다. 예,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국민이 중심되는 함양 건설을 위해서 노력하시고 항상 우리 지역 예총 행사에 꼭 참석하십니다. 우리 임창호 함양군수님 모셔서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이제 갑오년 이제 한 해가 이제 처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함양 우리 예총인의 밤, 또 예술인들께서 이 자리에 다 훌륭하신 분들 지도자님들 다 모이셨는데, 또 이 자리에는 오늘 신성범 의원께서 사실은 이 좀 시간만 빨랐으면 오늘 참석했을 텐데, 모처럼 오늘 우리 진병영 도의원 또 신성범 의원님 모시고 오늘 함양 오늘 행사에 전부 다 있습니다. 여러 가지 군정이나 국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또 이 자리에는 또 유성학 우리 부회장님과 김정희 의원님, 또 여강 또 이창구 전 예총 회장님께서도 자리를 해주셨고, 임갑출 우리 부회장님과 특히 올 한 해 정말 애를 많이 쓰신 우리 박순복 예총 회장님, 어렵고 힘든 가운데 그래도 우리 함양 예총을 잘 이끌어 오신 부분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경의와 찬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다음에 박상대 우리 수석부 회장님, 문병우 회장님과 강성갑 회장님, 박정훈 회장님, 김동관 회장님, 이영애 회장님, 문동초 회장님과 이현재 회장님 비롯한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서 정말 그동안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또 정말 저는 가는 데마다 이야기합니다만은 제가 2020년 우리가 3만 불 시대에 함양을 만들겠다, 함양을 앞으로 발전시키겠다고 이야기하는데, 그 중심에는 문화예술이 반드시 뒷받침이 되어야 가능합니다. 지금 정부에서는 지금 우리가 함양, 우리 대한민국의 이제 GDP가 한 2만 5천 불, 2만 6천 불 넘었었다고 얘기하는데, 이 3만 불 넘는 게 그렇게 어렵고 힘듭니다. 반드시 내수가 촉진이 되고 문화예술이 어쨌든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은 우리가 선진국에 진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특히 이제 우리 함양의 문화예술회관, 사회복지관, 그다음에 내일 모레 아시겠지만 우리 이제 박물관이 이제 개장이 됩니다만은 아마 이게 앞으로 함양 문화뿐만 아니고 특히 이제 우리 이 앞으로 서북부권, 그다음에 수도권과 직결되어 있는 이 함양이 앞으로 문화예술의 중심의 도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이 참석해 주신 우리 회장님 비롯해서 회원 한 분 한 분 여러분들께서 정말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우리 함양 발전에 큰 디딤돌 역할을 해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이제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신 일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도에는 더 보람되고 알찬 한 해가 되길 빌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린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음악협회 회원들 모시고 우리 축하 공연을 마지막으로 하고 우리 수다하는 분들 같이 기념 촬영을 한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음악협회 회원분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괜찮아, 들어가서. 내가 나중에 자르면 <laughs> 언제 왔어?
멘토는.
문화예술인상 시상식 공식에서를 마치고 우리 수상자분들하고 내빈분들 앞으로 자리하셔서 같이 기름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2부 행사 장소인 맛과 멋으로 이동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상자분들하고 가는 회원분들. 자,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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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영만 씨 뭐 주문할 거 있습니까? 주문할 거 있습니까? 저 안 받습니까? 두부가. 아, 예. 연예비 지부장님 어디 가셨습니까? 사무장 오십시오. 빨리 오십시오. 빨리. 이리 오십시오. 예, 인기가 많으신 분들 이해하십니다. 자, 차량이 있습니다. 앞에. 예. 예. 자, 예, 감사합니다.